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신자들이 찬양하는 어떤 영상을 보면 무표정한 사람들도 있고 기쁨에 찬 사람도 있고 몇 명은 보기에도 상한 표정이 보입니다. 간절함이 그들의 얼굴과 기도에 묻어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평소보다 칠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처럼 불구덩이에 던져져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인생의 여정에는 평범한 일상이 대부분이지만 이따금 고난이 급습하여 지친 상태가 됩니다. 그들이 풀무불에 던져질 때 자기 인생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지는 것은 오직 주님의 얼굴만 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때 풀무불 안에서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다는 찬양처럼 그들에게 남은 것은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일뿐입니다. 물론 극적인 반전이 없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상황을 파악하고 계십니다. 욜로는 인생은 오직 한 번뿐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즐기자는 의미로 캐나다의 음악가 드레이크의 이천십일 년 노래 The Motto의 가사에 등장하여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니 지금 이 순간을 즐기라는 삶은 자기 만족을 위한 무신론적 발상입니다. 그런데 욜로의 속뜻은 멍청한 짓을 합리화할 때 쓰는 말로 외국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용어입니다. 신앙을 가진 신자가 이렇게 사는 것은 영혼을 죽이는 일입니다. 한국에서 욜로가 사회적 현상으로 등장하게 된 배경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뿐 아니라 다양한 원인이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세에 나타날 사회적 현상을 기록하였고 우리 시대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 가지 우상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사랑한다. 우상은 이 세대를 본받아 마음에서 만들어집니다. 욜로는 자기를 사랑하는 현상이며 돈을 숭배하고 쾌락을 위해 소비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두 번째는 산무의 사회적 현상입니다. 종교 무관심, 도덕성 무관심, 결혼 무관심입니다. 하나님도 사람도 가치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의 혼인 트렌드는 몇 개 국가를 제외하고는 드라마틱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조차 약 칠십이 퍼센트의 남성들이 더 이상 데이트 현장을 찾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상은 점점 살아가기 힘들다고 하며 이제는 가족을 책임지는 일을 포기하고 자기 몸 하나 유지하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야곱은 타향에 와서 성공하기를 원했지만 십사 년이 지나도록 빈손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아내는 네 명이나 되었고 자녀는 열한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라헬이 열한 번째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은 자신의 처지를 깨닫게 됩니다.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울까? 요셉은 예손 라반에게 이제 떠나겠다고 말했습니다. 외삼촌이 눈치를 채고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했습니다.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도 그랬습니다. 그의 꿈을 이루기도 전에 고난이 준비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말씀이 그를 연단했다. 여기서 그는 요셉입니다. 미래의 찬란한 꿈을 꾸었지만 그 꿈이 성취되기까지는 고난의 시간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형제들에 의해 홀로 애굽의 종으로 팔렸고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갇혀 슬픔의 날을 보냈습니다. 이 상황을 두고 시편 기자는 말씀이 요셉을 연단시켰다고 해석했습니다. 연단을 통과한 후 요셉은 제국의 총리로 등극하여 꿈을 성취했지만 역경의 시간은 힘겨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 조심해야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등불을 켜들고 예루살렘을 두루 찾아다니면서 마음속으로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 말하는 가라앉은 찌꺼기 같은 자들을 벌할 것이다. 흙탕물은 가라앉아 겉으로는 깨끗하게 보이는 물처럼 보이지만 휘저으면 마음속에 있는 것이 전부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살아가겠다는 생각입니다. 내가 잘 사는 것은 내가 노력하고 잘나서 성공한 것이고 누군가 궁핍하고 실패한 것은 그가 단지 못났기 때문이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장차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그를 신뢰하고 있습니까? 누가 세상에 되는 모든 상황과 역사를 통제하신다고 철저하게 믿고 있습니까? 불속에서 비록 연단 중에 있다고 하더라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견고한 사랑을 신뢰하고 주님만 갈망합니다. 그들의 눈물을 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